자, 저는 오늘 서면 복개천 라인으로 임장을 왔습니다. 자, 주변의 한번 현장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부산 사람들은 위치 거의 대부분 아시죠? 복개천 라인 1번가 바로 뒷블럭. 자, 과거에 이런 거 오피스텔이 현재는 지어져 있지만은 여기가 과거 챔피언 나이트클럽이었습니다. 예, 주변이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정면 저런 것만 봐도 지금 메디컬 타워로 바뀌었네요. 자, 원래 이쪽에 다 상권이었는데, 자, 상권이 지금은 쇠퇴하기 시작하면서 건물이 부셔지고 메디컬 건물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나중에 이쪽 도로 왕복 4차선 도로 라인으로 해서 뭐가 들어오는지 아십니까? 여기에 부전천 복원사업이라고 해서 하천이 흐르면서 나중에는 공원으로 바뀔 곳입니다. 이게 이제 사업이 2025년 착공이 예정되어 있거든요. 뭐 물론 늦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게 이제 2032년까지 만든다고 하니까 앞으로 이제 미래 가치는 이쪽 라인이 굉장히 좋아지지 않을까. 자, 그래서 이제 건설사들은 이렇게 미리 들어오는 겁니다. 물론 땅값이 싸서 그럴 수도 있고요. 자, 이런 데가 이제 공원화로 바뀌면 왜 좋아질까? 선행된 사례를 좀 보셔야 되겠죠. 선행된 사례. 우리 해운대 구남로도 똑같습니다. 여기 왕복 4차선 도로 중심의 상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화복합 중심의 공원으로 바뀌면서 광장으로 바뀌면서 땅값이 굉장히 비싸게 급등했습니다. 평당 5, 6천 했던 게 지금은 시세가 평당 2억 5천 정도 한다 보시면 돼요. 자, 그만큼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다. 이걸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땅값은 100% 올라갈 거라고 봐요. 왜냐면 도로 중심에서 이제 보행자 중심으로 바뀌다 보면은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거든요. 그리고 보면 반대편에 이런 데도 원래는 다 술집이었습니다. 술집. 근데 나이트클럽이 망하고 상권이 쇠퇴하고 점점 요 메디칼 라인으로 바뀌고 있어요. 자, 여기도 원래 술집이었는데 지금 보세요. 안과, 영진에셋 회사가 들어오죠. 병원이 들어오고 있고, 자, 여기는 호텔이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높게 지어져 있죠. 원래 2, 3층짜리 건물이었거든요. 자, 이런 곳의 환경이 점점 바뀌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지금보다는 미래에는 좋아질 거다. 자, 그런 걸 좀 생각하시면서 주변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보면 정면에 임대 나와 있죠. 1층 임대. 1층에 임대가 나와 있다는 거는 상권이 완전 죽었다는 겁니다. 임대가 안 맞춰져 있다는 거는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장기간 임대가 안 나가거나 만약 이 건물주가 대출을 굉장히 많이 끌어서 이 건물을 최근에 매입했다, 이자가 올랐다 그러면 매우 힘들 겁니다. 자, 그때 이제 건설사가 나타나서 땅을 팔아라, 좀 더 줄 테니까. 그러면은 이런 땅은 나중에 고층 건물로 바뀌면서 시행사에 의해서 굉장히 비싸게 거래가 되겠죠.
바로 맞은편에 복개천 복원사업이 시작이 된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데는 반드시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조금 더 안쪽으로 걸어가 볼게요. 자, 이제 복개천 라인에서 뒷블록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복개천이 1960년도 그때 보면, 제가 그때 태어나진 않았지만 자료를 찾아보니까, 자, 원래는 물이 흐르던 곳이었습니다. 지금도 도로 밑으로 물이 흐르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교통량이 많아지고 도로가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를 매립해서, 일부 위쪽을 매립해서 지금은 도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런데 거기 복개천 도로로 항상 서 있어 보면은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 BRT 도로, 동보 프라자 도로 라인으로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복개천 라인으로는 통행량이 그렇게 많이 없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조금 예산만 있으면은 저런 거는 공원화 사업으로 바꿔서 부산의 쉼터로 만들어 버리면 너무 좋지 않을까. 왜냐, 여기는 서면, 부산의 중심이지 않습니까? 1호선과 2호선이 딱 교차하는 지점, 인구가 가장 많은 노선을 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반드시 서면은 클 수밖에 없는 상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돈이 있으면 하나 사고 싶어요. 자, 이런 건물들도 한번 볼게요. 지금 리모델링이 굉장히 잘 되어 있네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빨간 벽돌이 외부로 감싸고 있는 그런 모텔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호텔로 바뀌었네요. 모텔 같은 호텔. 자, 여기는 이제 롯데백화점 후문 라인입니다. 이쪽 라인을 이제 인쇄소 거리라고 하거든요. 왜 인쇄소 거리가 됐냐? 말 그대로 인쇄 제작 품목들이 여기에서 다 이루어진다 보시면 돼요. 종합 인쇄, 뭐 상패라든지 복사, 제본 관련된 시설들, 상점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쇄소 거리라고 부릅니다. 아마 서면에서는 땅값이 제일 저렴한 곳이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상권이 아예 없죠. 개인의 업무 공간만 있는 곳, 바로 여기가 인쇄소 거리입니다. 아직까지 빼곡해요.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인쇄가 성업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인쇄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아무튼 이쪽 땅이 저는 굉장히 저렴하니까 보러 왔습니다. 자, 정면에 삼식당. 와, 저런 것도 평수 얼마 안 되더라고요. 한 10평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2억에 거래가 되었더라고요, 최근에. 이런 거 너무 좋죠. 메인도로 딱 접해 있고 도로 전면 좋고 용도 변경해서 식당으로 운영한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일 괜찮은 거는 전체 금액입니다. 2억대로 서면에 건물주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건너서 자, 경부선이 지나다니는 철도로 지나서 저는 범천 기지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한 블럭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조용하네. 자, 이런 데는 거의 대부분 배달 전문이 위치해 있죠. 자, 국밥집도 보면은 배달 전문인 것 같습니다. 위에 포장 배달 이렇게 적혀 있죠. 안쪽은 아무래도 상권이 뻗어져 나가기에는 아직까지 부족하기 때문에, 자, 대부분 월세가 싼 이런 곳은 배달로서 장사를 할 수 있는 임차인이 들어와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와, 보세요. 아직 이런 게 있다. 와, 서면인데 여기. 자, 서면인데 인쇄소 거리가 그나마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서면인데도 불구하고 인쇄소 거리 라인으로 해서 굉장히 상권이 없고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좀 안쪽으로 한번 가볼까? 와, 아, 뭐고? 빈 땅도 있네. 이야, 빈 땅이 있습니다. 와. 여기 심지어 상업지거든요. 빈 땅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